우리 제주도 사람은 거의 다 빨갱이, 폭도로 뭐 다 인정하는 거라.
올라오는 돌을 보라. 돌을 보라 하니까 처녀들은 이 좀 부끄러우니까 이렇게 숙인 사람은 다 죽이랬어 거기서. 죄인이니까 돌을 안 쳐다본다는 거라.
빼능해갖고 죽인 뭐 구상들이 와가지고.
배를 맞아가 창시 나온 사람이 막 구불민 소리 지르고.
학살한 주체 세력들이 거의가 다 친일파들입니다.
거총해서 일렬로 헌병대들이 총을 들고 발사를 하면 사람들이 구덩이 안으로 떨어지고.
선발대가 인민군 복장을 하고 들어왔다고 말이야.
영만한 것도 죽여, 영만한 것도 죽여본다니까.
한 사람은 치고 떨어지면은 한 사람은 소금 뿌리고 그랬다고 그래요.
이러자고 아버님들께서는 생명과 재산은 젊음을 나라에 바치셨습니까? 독립운동이 죄가 되는 나라도 있습니까?
한번 가신 우리 엄마 돌아올 줄 모르네. 엄마 엄마 우리 엄마 어떡하면 좋아요.
No Hindu song, no Muslim song.
You think what meaning this? You know?
No. Study, sing, sing.
I tell so many times. I want your family sing together. No sing together with your son, your daughter, no? Don't worry. I teach. Easy song, easy song.
Press in, press in. 예, 이거.
<laughs>
Your life, no, no my life. Your life, you make a plan.
Jesus वो मेरे इतने भी याद नहीं करने चाहिए जीसस, तुम्हारे एंजल उनके साथ रहने चाहिए जीसस।
ये बात पूछना है, बाकी क्या हम सर के पास से पैसा दे ये दे वो बात नहीं है।
ये ज़्यादा हमारा कॉन्सर्ट।
슬럼가에 갇혀 사는 아이들에게 좀 더 넓은 세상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이건 아.
이제 진실을 얘기해봐.
종수야, 이종수.
이종수.
맞네.
여긴 나의 하나뿐인 친구 이종수.
벤이라고 합니다.
혹시 무슨 일 하시는지 물어봐도 돼요?
간단히 말하면 그냥 노는 거예요.
저 사람이 너 왜 만나는 것 같아?
여기서 베이스가 느껴져요. 뼛속까지 울리는 베이스.
혹시 혜미하고 연락되세요?
오빠 뭐해? 그 여자 그렇게 쳐다보지 말라고. 기분 나쁘니까.
여기요! 문 열어주세요. 사람 다쳤어요.
지금 여기는 남자 둘이에요. 아니, 내 거라고! 내 거 아니라고!
현재 여러분의 방에 미량의 사린가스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사린가스?
대체 우리한테 왜 이러는 거예요? 야, 뭐라는 거야? 아, 일단 확인해 보자고요.
저요? 저 없어요.
출발! 임마 좀 치열하게 살아라. 치열하게!
치열하네. 진짜 치열해.
오늘 오후 수성못에서 자살로 추정되는 사고가.
희정씨, 구명조끼 좋지?
아까 저쪽에다 구명조끼 던졌죠.
아닌데요?
저쪽에다 버리는 거 다 찍었는데.
이따가 3시까지 자살예방센터 앞에서 봅시다.
자살예방센터요?
이거 녹취해서 내 메일로 싸용.
신고 안 하는 거죠?
사는 거 봐서.
어? 진짜 비열하다. 근데 그 사람 여기 왜 나오는 거예요?
영목 씨가 얘기 안 해줬어요?
인생 참 허망하지 않아요?
세상에 자객이 들고선 딱 한 사람만 있으면 그 사람은 안 죽어요.
남들은 졸업해가 다 취직하는데 뭐 해준 것도 없으면서 왜 참견인데? 야!
나는 내가 뭘 좀 선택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모든 게 다 내 선택대로 살았으면 좋겠다고.